안녕하십니까, 낭낭식객입니다. 오늘은 메밀국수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름철에 시원하게 먹을 수 있는 냉모밀을 만들 거고요. 냉모밀을 만들 때 처음에 들어가는 게 이제 소바다시를 만들어야 되는데, 계란컵 한 컵이 지금 200ml가 들어가거든요. 이 컵을 기준으로 만들 거고요. 다시물을 먼저 만들겠습니다. 소바다시 4인분 기준으로 만들면은 다시물이 2.6리터 정도가 들어가거든요. 처음에 물 2리터를 준비를 하고요. 대파 하나를 넣어주세요. 양파 2분의 1개입니다. 청양고추 2개요. 다시마 하나 넣어주시고요. 생강도 이렇게 썰어가지고 넣겠습니다. 이렇게 다시물이 끓기 시작하면은 불을 중약불로 줄여주시고요. 15분을 끓여주겠습니다. 다시물을 끓이는 사이에 모밀 육수에 넣어서 먹을 재료를 준비를 하겠습니다. 물을 좀 갈아서 준비를 할게요. 물로 한 두세 번 정도 씻어가지고 체에 받쳐서 물기를 꼭 짜주면 됩니다. 대파 썰은 거, 무 갈은 거, 그 다음에 와사비 세 가지 준비해 놨습니다. 본격적으로 소바다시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다시물이 8개가 들어갑니다. 미림도 계란컵으로 하나를 준비했습니다. 간장은 0.8입니다. 설탕은 0.5입니다. 모밀 육수가 이렇게 팔팔 끓으면은 맨 마지막에 가쓰오부시 넣으면 됩니다. 바로 불을 꺼주세요. 식혀가지고 냉동실에 넣겠습니다. 모밀 육수가 식어서 체에 받치겠습니다. 냉동실에 넣어서 차갑게 만들겠습니다. 물이 이렇게 팔팔 끓을 때 모밀을 넣어주시고요.
모밀면을 삶는 시간은 지금부터 해서 5분에서 6분 정도만 삶아주시면 됩니다. 면을 6분을 삶았거든요. 이걸 씻어서 준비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모밀국수가 완성이 됐습니다. 무 갈은 걸 넣어주시고요. 파도 좀 넣겠습니다. 와사비는 취향에 따라서 좋아하시는 분들 넣으시면 됩니다. 역시 맛있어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 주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